안녕하십니까, 시골농부입니다. 자, 아버지, 자, 다 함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에이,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. <laughs> 우리, 우리 아버지 올해도 건강하셔야 되는데. 자, 오늘 지금 삼 일을 거쳐서 한 육천 평 정도 어, 쟁기질을 했습니다. 지금 논쟁기가 아니고 어, 밭쟁기입니다. 이렇게 올해 지금 여기는 팔백 평인데 고추발 할 자리인데 지금 깊숙하게 했습니다. 깊숙하게 이렇게 쟁기질을 했습니다. 어, 쟁기질은 지금 여기 퇴비를 십오 일 전에 깔고 노타리를 쳤습니다. 노타리를 치고 이렇게 쟁기질 하는데, 음, 쟁기질을 못할 경우 비에 이 양분이 쓸려갈 수 있으니까 이따가 한번 노타리 쳐주고, 음, 지금 쟁기질은 진짜 십이월 고추를 심으려면 십이월 말에서 일월 초, 초에는 이렇게 쟁기질이 끝나는데, 올해 유난히 이제 눈도 많이 오고 또 뭐야 비가 많이 와가지고 쟁기질은 늦었습니다. 어, 아직도 여기 좀 축축한데 이번 주에 또 비가 온다면 이제 더 이상 이제, 어, 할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또 긴급하게 이렇게 밭이 이렇게 원래는 더 말려서 하면 좋은데, 어, 부득이하게 지금 했습니다. 올해 고추가 지금 잘 되면 좋겠습니다. 좋을 것 같은데, 가급적이면 퇴비를 살펴보고, 저희는 이제 퇴비가 잘 이렇게, 어, 묵은 퇴비거든요. 항상 이렇게 거래한 심어 있는데 거기서 해가지고 좀 퇴비가 원래는 가스피를 없게, 없게 하기 위해서는 고추 할 때, 어, 묵은 고추를, 묵은 퇴비를 써야 되고, 한 일월 진짜 중순 안에는 원래는 어, 들어가야 됩니다. 쟁기질이 원래는 해야 되는데 지금 쟁기질을 하면서 이렇게 배수 관리도 잘 되고, 아무튼 밑에 있는 영양분을 다시 위로 이렇게 섞어주는 작업을 하니까 올해 고추가 어, 이 년 전에 아주 잘 됐거든요. 올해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고추가 올해는 진짜 다수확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올해는 꼭 다수확을 음, 해볼 생각입니다. 한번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시골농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